예, 업부로 봤을 적에는. 근데 그 운에 발흥이 된다는 얘기지. 그 운에. 예. 발흥이 되고 오히려 어, 화와 목 오행이 그 운 때 잘못되고 어, 폭삭 망하고 또 심지어 종묘가장 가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 어, 그게 이제 왜 그럴까? 예. 그래서 이제 언어학자들은 이, 이 사주를 갖고로 이 사주로 어, 그렇게 보니까 그렇게 보이니까 어, 이게 신강 신강이다. 어, 이런 이런 용식 이런 명식의 이 유형이 신강으로 보고 야, 토, 금, 수운 때 고운 때 발흥을 한다. 이렇게도 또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한 단계 더 넘어서 어, 사유축 어, 합으로 돼 있기 때문에 예, 요걸 이제 무시가 되는 거죠. 어, 비견, 이, 이 비견이 이게 무시가 되고 합으로 해서 이 금체로 어, 금체로 일간 대행을 보면서 요거를 또 토, 금, 수가 어, 용신의 역할을 한다. 어, 이렇게 또 보시는 분들 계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다양하잖아 벌써. 그 공부하는 학자들마다 다 다양해. 근데 이제 여기서 이 내왕객이 예, 이 점을 보시는 이 상담하시는 분이 아, 이 요때 아, 발흥해서 요때 아주 좋습니다 라고 얘기해서 그게 딱 맞아 떨어지면 아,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통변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경우에 따라서는 또 이게 아, 시작하면서 업부와 조용신, 이 비겁과 이 목, 오행 대운이 들어왔을 때는 그, 그게 또 용신이 운이 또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거기까지 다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제가 네가 받는 용신이 맞니, 내가 잡는 용신이 맞니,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 사람의 이론대로 그렇게 배워서 어, 오시는 상담자한테 제대로 딱딱딱 찍어주면, 찍어줘서 잘 맞춘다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의 이론이 맞는 거야. 예, 어쨌든 간에. 예. 근데 저는 요런 유형을 봤을 적에는 또 이게 이, 신이란 게 이게 채, 이게 종, 종재격으로도 볼 수가 있는 거. 종재격. 어, 경우에 따라서 종재격. 어, 종재격으로 보면 어, 그 오행을 따라라. 해서 토금수 이게 이제 에, 또 이론이, 그런 이론이 또 있단 얘기죠. 예, 종재격으로.
그래서 이, 이게 투, 투출, 이 뭐 투출, 투간, 뭐, 어, 표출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이게 천간에 신이라는 게 떠 있을지 신이나 경이라는 게 떠 있을지 일간 대응으로 보고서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셔. 어. 또 이거를 그냥 책구, 기세론으로 보고 또 통변하시는 분들 계셔. 그게 다 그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예. 책국이든지 종격이든지 종격에서 종격을 따라가는 오행, 예. 일간 대행이든지 그게 다 그게 그거란 얘기지. 예. 근데 거기서 학자들이 자꾸만 이게 붙여나가는 거예요. 자기 공부했으니까 그 이론을 자기가 마치 어, 하나를 뭔가 이렇게 예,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으니까 음. 그 논문을 논문 아닌 논문 써갖고 자기 이론을 어, 두각을 시키려고 어, 존재감을 나타내려고 그렇게 어, 이렇게 붙이는 거는 당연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당연하다고. 예. 또 그런 이론 갖고 또 이론 공부하시는 후학자들이 또 열심히 공부해서 또 새로운 것도 만들어내면 또 그렇게 해서 또 하나 만들어서 또 이렇게 살아가는 게 어, 이렇게 배우는 게 이 명리학의 그 공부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예. 이게 이제 투출이 됐을 적에 음, 일간 대행이다. 아, 또 안 됐을 적에도 또 이게 일간이 대행이, 예, 이거는 일간 대행이 아니고 그 책고 기세론으로 해서 어, 이렇게도 다 해석을 어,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는 얘기지. 예. 얼마나 다양해. 그러니까 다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야. 다. 예. 또 일간 대행으로 보더라도 어, 이게 그러니까 정이라는 게 없고 이 정이라는 게 에, 내가 아니라 이제 이제 이 유금이 요게 이제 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요게 아, 일로 봤을 적에는 요, 요게 이 비견 형제 요거는 예, 여자 같은 건 식상 자식도 될 수 있는 거고, 어, 요게 또 부친도 되고 시어머니도 되는 거야. 어, 남자 같은 경우는 처, 어, 저기 예, 처가 되는 거고, 아, 부친이 되는 거고. 어. 근데 요게 이제 일간 일간 대행으로 어, 일간 대행으로 봤을 적에는 어, 요게 이제 자식이 되고 남편이 되는 거지. 어. 요게 이제 음, 여자로 봤을 적에는 이제 시, 시어머니 아야 저 재성이니까 부친도 되고 시어머니도 되는 거지. 어. 남자로 봤을 때는 부친도 되고 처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적에 이게 에, 을이라는 게 남자가 이제 남자 남명이라고 봐요. 일단 남명으로 남명으로 봤을 때 이게 을 먼저 을이 됐어. 어, 을경김이 됐어. 어? 근데 을경김에서 이 을이라는 여자는 어, 여기에 또 어, 도화에 이 편관을 또 깔고 앉아서 을경김이 돼. 예. 근데 나와 인연을 맺지만 이 남자와 같이 산다는 얘기지. 어. 이런 남자 속에서 살아가는 거지.
돈을 좋아하고 어, 남자를 좋아하고 또 강한 세부치 관련된 것을 토목 세부치 관련된 그런 일을 또 할 수도 있는 그런 소유의 부친과 처란 얘기지. 이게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예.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이 여자랑 헤어지고 여기랑 또 이런 여자랑 살아가는 거야. 부친도 두 명이 될 수 있는 거야. 부친도. 부친도. 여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면 여자 이게 부친이고 이게 시어머니가 되는 거야. 어. 얼마나 다양하냐고 이게. 예. 남자라 봤을 적에는 어, 여기서 보면 요게 어, 처도 되는 거지. 처. 여기 또 숨은 처도 있고 어, 여긴 또 어, 천을귀인의 처, 예쁜 처를 또 이렇게 내가 데리고 살 수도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자식, 이게 남자라 봤을 때 자, 자식이 이제 병이란 게 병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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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자식이란 말이죠. 병신수, 병신수, 병신수가 됐기 때문에 어, 며느리가 많아. 며느리가. 어. 며느리가 많은, 많은 거지. 그러니까 바람을 많이 피울 수도 있고 여러 번 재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다. 어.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육친관계를 봤을 적에 예, 이렇게도 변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에, 책국으로 어, 종재격 책국으로 해서 이거를 일간으로 변해서 해석을 했을 적에는 그렇게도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어. 근데 이 일간 정유라는 게 그게 이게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다 또. 여기서 일부 대운에서 어떻게 들어왔을지 그거랑 또 관계를 또 봐가면서 또 어, 통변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요 하나 사주 명식을 두고도 다양한 이론과 어, 다양한 용신 잡는 법, 어, 또 육친관계, 직업관계, 어, 싹 바뀌어버리면서 완전히 바뀌어버리면서 통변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통변이 그게 안 맞았을 적에 빨리 초점을 맞춰서 통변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어, 종재격, 어, 그냥 이 채를 잡아, 이게 이걸 잡아서 종재격이라면 이 금국을 따라라. 그러니까 토금 수를 어, 이게 이제 길신으로 보고 어, 이게 토, 이 금을 어, 나의 일간으로 보고 그런 다음에 저는 해석을 하는 스타일이라는 얘기죠. 과거에는 어, 과거에는 내가 이거 신약에 이게 용신이다. 그래서 어, 이게 화와 목이 들어왔을 때 이때 발흥하고 어, 또 토, 금, 수로 들어왔을 적에 이때는 흉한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발현이 안 된다. 기신운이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란 얘기죠. 공부하다 보니까. 예. 또 경우에 따라서는 강하게, 강하게, 예, 이 대운에서 어, 아무리 이게 이 책국이라도 어, 일간 대응을 하더라도 대운에서 어, 비겁운과 인성운이 강하게 들어오면 또 그렇게 맞춰서 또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이거 책에 없어요. 예. 책에 없는 얘기예요, 이거는. 예. 물론 이, 요런 일간 대응 책 뭐 요런 것들은 아, 책에 있습니다. 분명히. 예, 분명히 있어요. 저도 이거 보고 응용을 해갖고 말씀드리는데, 아, 중요한 부분을 또 얘기하는 것은 요, 요런 유형이 요게 토금수로 용신, 용신운이 들어왔을지 그렇게 용신을 잡아서 해석할 수도 있는 거지만 강하게 아, 비겁과 인성운이 들어왔을 적에는 또 그렇게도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제가 또 얘기한 거야. 이런 거는 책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복잡해요 이게. 예. 그 단계까지 다 올라가고 다 보일 줄 알아야 조금 남들보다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저도 아직 멀었다고 얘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게 보일 듯 보일 듯 잡힐 듯 잡힐 듯. 예. 이게 딱딱 잘 보이면 얼마나 좋을까. 예, 이게 변화무쌍하다 그랬잖아요. 예, 어쩔 땐 잘 보여.